유가를 알아야 경제가 보인다. 안녕하십니까. 2022년 8월 11일 유가경보를 시작하겠습니다. WTI 원유 가격은 8월 10일 90.5달러에서 8월 11일 91.93달러로 1.56% 상승했습니다. 유가 상승 요인으로는 수요 증가와 공급 감소가 있습니다. 수요 증가 요인으로는 첫 번째 미국 에너지정보관리청 주간 원유 보고서가 있습니다. 주요 발표 내용은 일주일간 미국 원유 생산량, 원유 재고, 휘발유 재고 등이 있습니다. 만약 미국 원유 생산량, 원유 재고, 휘발유 재고가 증가한다면 이는 유가 하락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미국 원유 생산량, 원유 재고, 휘발유 재고의 감소는 유가 상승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전주 미국 원유 생산량은 1210만 배럴이었고 원유 재고는 450만 배럴, 휘발유 재고는 16만 배럴입니다. 전주 미국 원유 생산량 예측치는 발표되지 않았으며 원유 재고 예측치는 7만 배럴, 휘발유 재고 예측치는 마이너스 63만 배럴이었습니다. 이번 주 발표에 따르면 미국 원유 생산량은 1220만 배럴, 원유 재고는 545만 배럴, 휘발유 재고는 마이너스 497만 배럴입니다. 원유 생산량과 원유 재고가 증가한 것은 유가 하락 요인이지만 시장에서는 휘발유 재고가 감소한 부분이 더 부각되었습니다. 미국 CNBC 방송에 의하면 휘발유 재고 감소는 계절적 요인으로 인하여 미국의 원유 수요가 증가하기 시작한 것으로 보인다고 언급했습니다. 시장에서는 기존의 원유 수요가 위축될 가능성에 더 주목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되려 휘발유 재고가 큰 폭으로 감소하면서 오히려 유가 상승 요인으로 작용했습니다. 두 번째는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가 있습니다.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는 전월에 9.1%, 예측치는 8.7%였고 발표치는 8.5%입니다. 예측치보다 소비자 물가지수가 하락했다는 것은 물가 상승이 전월 대비 하락했다는 의미이고 이로 인하여 금리 인상 속도가 감소할 가능성이 증가했습니다. 실제 미국의 금리 인상을 예측하는 FED 워치툴도 9월 FOMC에서 0.5% 금리 인상 확률이 32%에서 57.5%로 상승했고 0.75% 금리 인상 확률은 68%에서 45.5%로 감소했습니다. 물가 상승이 전월 대비 완화되면서 금리 인상 속도 조절 가능성이 증가했기 때문에 미국 소비 심리가 살아날 것으로 예상되면서 유가 상승 요인으로 작용했습니다. 다만 미국 연방준비은행이 원하는 인플레이션은 2% 수준이기 때문에 당분간 금리 인상은 지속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유가 하락 요인으로는 수요 감소와 공급 증가가 있습니다. 공급 증가 요인으로는 첫 번째, 이란 핵합의 복원 논의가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8월 9일자 유가 경보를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 러시아 남부 드루즈바 송유관의 원유 공급 재개입니다. 드루즈바 송유관은 왼쪽 사진과 같이 북부와 남부 송유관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러시아 국영 송유관 회사 트란스네프트는 헝가리, 체코, 슬로바키아로 향하는 남부 드루즈바 송유관의 원유 공급이 8월 4일부터 중단되었다고 발표했습니다.
러시아가 남부 드루즈바 송유관을 이용하려면 우크라이나 송유관을 거쳐야 합니다. 이 때문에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에게 송유관 사용료를 선불로 결제하려고 했지만 이후에 러시아 경제제재로 인하여 결제대금이 반환되면서 드루즈바 송유관 원유 공급이 중단되었습니다. 헝가리와 슬로바키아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송유관 사용료를 우크라이나에 대신 지급하면서 중단 6일 만에 원유 공급이 재개되었다고 발표했습니다. 다음으로는 이번 주 주목할 이슈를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한국 시간 기준 2022년 8월 11일 20시에 발표되는 오펙 원유 월간 보고서 발표입니다. 보고서 발표 내용으로는 전 세계 원유의 총수요와 총공급 예상치 전망 등이 있습니다. 오펙 8월 보고서의 세계 원유 총수요는 경기 침체 우려로 인하여 7월 보고서보다 더 감소할 것이라 예상됩니다. 실제로 원유 수요가 감소할 것이라고 발표될 경우 유가 하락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2022년 8월 11일 유가 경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유가를 알아야 경제가 보인다.